숫자 1번을 타고 리알토 메르카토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 장난 아닌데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가이드님. 곤돌라다.
페로비아에서 타고 와서 지금 리알토 메르카토, 리알토 시장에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첫 번째 장소, 리알토 메르카토. 일단은 가장 저렴한 곳은 정면에 있는 알 메르카인데 사람이 어마무시하게 많네요. 여기는 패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요? 일단 한번 파헤쳐보자.
아, 여기 옆에 원래 저기 옆쪽에 나와 있는 테이블 저런 데서 먹으면 되는데, 아, 오늘 사람이
먹을 것이 없네요.
다 팔렸는가 보네.
왜 이렇게 먹을 것이 없어요? 마실 거가 되게 불금 같은데요?
네. 자, 한 말씀 해주시죠. 불금.
정말 행복한 불금이네요. 베네치아에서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이 참 행복할 따름이네요.
네. 네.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게 뭔가요? <laughs>
이게 프로세코고요.
네.
이게 스프리츠예요.
그리고 한 조각씩.
짠하고 야경 한번 보고 갑시다. 오랜만에.
행복하네요.
오늘 저녁에 이제 그 아쿠아알타 라서 지금 슬슬 물이 올라오는데, 예.
올라오네요.
지금 이제 8시 정도 돼가는데 사람들이 북적북적.
네, 안녕하세요. 이태리 부부의 와이프입니다. 오늘은 남편과 함께 야경 투어도 할 겸 여러분들에게 리알토 다리가 가장 잘 보이는 스팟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이시죠? <laughs> 여기가 리알토 다리가 가장 잘 보이는 스팟입니다. 독일상관 백화점 바로 앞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진을 찍으시면은 인생샷을 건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 브런치 베니스 상점을 구독해 주시면 베네치아에 더 많은 아무도 모르는 한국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는 핫한 스팟들을 많이 소개해 드릴 테니까 브런치 베니스 상점 많이 구독해 주시고 유튜브 이태리 부부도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서 불쌍한 우리 남편 브런치 돌백남 이상호도 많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이렇게 되니까 성화 봉송하는 같은 <laughs> 느낌이지 않습니까? 아, 오늘 날씨가 멋있네요. 오.
베네치아가 워낙에 이 좁은 골목이다 보니까 구글 마빠가 잘 안 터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 천장만 보면은 가면 됩니다. 저것만 보고 가면
지금 앞에서 아내가 걸어가고 있는데 위에 노란색 간판으로 영어에 퍼 적혀있는, 네, 이탈리아 말로 페르 이렇게 발음하죠. 산마르코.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둘 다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쭉 걸어가도록 할게요. 저희는 산마르코로 가는 중입니다.
와, 정말 멋있다.
조금 있으면 해가 저물 것 같네요.
네, 안녕하세요. 이태리 부부의 와이프입니다. 저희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산마르코 광장에 야경도 볼 겸 산책도 할 겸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모든 SNS를 다 점령하고 있어요. 블로그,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또 뭡니까? 브런치까지 모든 SNS를 점령하고 있는데 이 많은 이미지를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너무 지루하지 않으시도록 저희가 다양한 컨텐츠들을 많이 준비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 봐주시러 오셨으면 좋겠고, 이탈리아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탈리아 여행을 다녀가셨던 분들이라도 이제 이 기억을 새록새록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이탈리아에 대한 잔상을 많이 남길 수 있게 저희가 여기에서 사는 이야기뿐만 아니라 여행 이야기도 많이 들려드릴 예정이니까 저희 유튜브 채널도 브런치도 블로그도 많이 놀러와 주시고, 제가 아직 젊습니다. 아직 제가 백수기 때문에 일도 무슨 일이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일도 많이 주시고 협업이든 광고든 무엇이든 환영합니다.
오늘 저녁 11시에 아쿠아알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물이 올라오고 있는 거 보이세요? 네. 아니, 이 개는 두칼레 궁전. 이게 딱 해가 완전히 어두워지기 전에 그 직전에 이 모습이 굉장히 아름다운 거예요.
이태리 부부 구독, 좋아요. 오늘은 남편과 함께 야경 투어 겸 두칼레 궁전 나들이를 나왔습니다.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은 이 두칼레 궁전이 저녁 11시까지 오픈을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이곳이 바로 베네치아의 심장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금요일과 토요일 베네치아를 방문하시는 분들은 저녁 늦게 한가로운 두칼레 궁전을 꼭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위에 올라가면 작품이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사진 촬영은 가능하지만 비디오는 더 이상 불가능합니다. 저녁에 오니까 너무 한가하고 좋네요. 한번 같이 둘러볼까요? 번쩍번쩍. 우리는 출소.
이태리 구독!
부부! 좋아요!